김용현 전 장관 측 변호인이 참다 참다 재판장에 한마디 했습니다. 재판이 지금 이게 공정한 거냐? 이재명 같은 사람은 재판도 안 받는데 라며 뼈있는 일침을 했네요.
그런데 과연 우리나라 법원이 형평성 있게 이렇게 하냐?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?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힘 있는 사람, 이재명 같은 사람은 재판도 안 합니다. 유죄로 거의 확정이 됐는데 재판 안 합니다. 다 미룹니다. 근데 힘없는 윤 대통령이나 김용현 장관이나 이렇게 막 인질로 삼고 절차를 강요해서 저희들한테 변론을 강요합니다. 저희 변호인들은 더 힘이 없죠. 저희들 말할 권리밖에 없는데, 변론할 권리밖에 없는데, 다른 재판부에서는 제가 변론하려고 했다고 구속되어 있는 김용현 장관을 도와주려고 했다는 이유로 감치까지 하는 그런 불법행위를 자행했습니다. 저희들은 정말 이 무력한 상태에서 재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어디 도움을 받을 데가 없습니다. 법원이 이렇게 앞장서서 인권을 짓밟고 법치를 유린하는 상황에서 저희들이 과연 어디다 호소를 해야 될지, 이 저희들이 하는 변론이 과연 재판관들 귀에 들어가는지 매우 의심스럽습니다. 이런 공허한 변론을 해야 되는 것인지, 이미 결론을 정해놓고 김용현 장관 인질로 삼고 재판하는 판사들이 어떻게 과연 공정하게